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서울중앙지법이 신속하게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체포동의 절차에 돌입했습니다. 자, 언론들은 그동안 이십오일 날 이재명 대표의 체포동의안이 국회에서 표결 처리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에 따라 지금 개딸들로 불리는 이 이재명 열혈 지지자들은 그날 국회를 십만 명이 포위하자 뭐 이렇게 선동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십오일이 아닙니다. 이십일일 날 국회 본회의장에서 이재명 체포동의안이 표결에 붙여질 것으로 보입니다. 자, 서울중앙지법이 예상보다 빨리 절차에 돌입한 겁니다. 자, 서울중앙지법이 오늘 오후 서울중앙지검에 이재명 대표에 대한 체포동의 요구서를 보냈고, 이 요구서는 대검찰청과 법무부를 거쳐 국무총리실에 이미 전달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유엔 총회 참석차 방미길에 오른 윤석열 대통령이 재가를 하게 되면 법무부가 국회에 체포동의를 요청할 예정입니다. 자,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이 체포동의안을 국회에 요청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국회 본회의는 이십일, 이십일일, 이십오일입니다. 지금까지 언론은 이십일일 날 본회의에서 이 국회에 보고하고 이십오일 날 표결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그러나 더 당겨질 것으로 보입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은 이십삼일 유엔 총회를 마치고 귀국합니다. 그렇다면 이십일 날 국회에 보고가 되고 이십일일 날 이재명에 대한 표결이 이루어진다면 이재명의 운명은 윤 대통령이 귀국하기 전에 끝납니다. 자, 지금 예단을 가지고 가결될 것이다, 부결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기는 힘듭니다. 그러나 그 어떤 경우든 민주당은 폭망할 겁니다. 오늘 박광온 원내대표가 국회 교섭단체 연설에서 이미 스스로 자백을 했습니다. 가결되면 민주당은 분열이 될 겁니다. 내분이 일어날 겁니다. 왜 비명이 이재명 체포동의안에 찬성표를 던졌느냐, 당이 쪼개질 겁니다. 반면 부결될 경우는 국민들이 또 방탄이냐, 짜증난다, 이재명은 자기 개인의 이기주의적 마음으로 단식을 하고 국회가 여기에 민주당이 편을 든다? 아무튼 지금 이재명의 체포동의안 이십일일 표결을 하게 되면 정말 민주당은 폭망할 것 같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국회법에 따르면 국회의장은 체포동의를 요청받은 후 처음 개의하는 본회의에 이를 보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고된 때부터 이십사 시간 이후 칠십이 시간 이내에 표결에 붙여야 합니다. 시한을 넘기면 이후 처음 열리는 본회의의 상정에 표결합니다. 이에 따라 체포동의안은 이십 일 본회의 보고를 거쳐 이십일 일 표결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윤 대통령이 이십삼 일 귀국하기 전에 이미 표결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진 겁니다. 또 어떤 술책을 쓸지 김진표 국회의장, 민주당 지금 급당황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체포동의안은 재적의원 과반이 출석하고 출석의원 과반이 찬성하면 가결됩니다. 지금 민주당 내에서 뭐 이 보고서가 나왔다, 케이비에스가 보도한 데 따르면 오십 명만 나와가지고 뭐 기권을 하자, 뭐 정족수만 맞춰주고 국민의힘이 이재명을 어? 체포동의한 것으로 하자, 뭐 이런 것으로부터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경우든 민주당이 만족할 만한 방안은 없어 보입니다. 자, 표결 결과는 전체 국회의석 이백구십칠 석 과반인 백육십칠 석을 차지하는 민주당 손에 달려 있습니다. 어차피 민주당 내분이 일든지 아니면 민주당이 국민들로부터 방탄 욕을 먹든지 둘 중 하나가 될 것으로 사료됩니다. 자, 만약에 가결된다면 법원의 구속 전 피의자 신문, 구속영장 실질심사 길이 정해집니다. 부결된 법원은 신문 없이 영장을 기각합니다. 그렇게 되면 검찰은 불구속 기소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국민들로부터 열화와 같은 비판을 받을 겁니다. 민주당이. 자, 친명계, 지금 이재명 지지자들 지금 거의 멘붕 상태에 빠졌습니다. 부결당론 채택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부결당론을 정한다면 그 순간 민주당은 또 방탄국회라는 오명을 뒤집었습니다. 그러자 지금 개딸들로 불리는 친명 이재명 지지자들은 이 의원들 한 명 한 명에게 문자 등 가능한 수단을 총동원해 부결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국회 본회의 표결일에는 십만 당원을 동원해 국회를 포위하자는 계획도 이미 밝힌 상태입니다. 이게 지금 친명계 민주당 수준이란 말입니까? 자, 아무튼 법원이 예상보다 빨리 움직였습니다. 이재명의 운명이 윤석열 대통령의 귀국 전에 끝날 것으로 보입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